And I hate this. Our love's wasted. Our love, our love's wasted.
이 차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실내만 봐도 무슨 차인지 아실만 하지 않나요? 이 정도 되면은.
그렇죠. 이 뭐 딱 봐도 그냥 이 근데 우리나라 준대형 차 중에 결카에도 가장 많이 입고된 차 중에 하나고, 예, 그리고 뭔가 손을 대면 될수록 더 이뻐지는 차 중에 하나죠. 이 차가. 예, 바로 케이 세븐입니다. 케이 세븐 기아의 장수 모델, 예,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 오늘 지금 촬영하러 올라왔는데 비가 좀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비가 좀 내려서 저때 한번 영상 찍을 때 약간 보슬비가 왔는데 그거 이제 뭐 강행한 적이 있어요.
<laughs> 보셨어요?
예. 댓글에 뭐 손님 차 이 뭐 비 다 맞는다, 어, 그 뭐, 어, 공격성 발언 때문에 제가 상처받아가지고, 물론 맞습니다. 예, 그 말 틀린 말이 없고요. 비 오는 거 모르고 좀 전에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아, 또 그런 댓글이 달릴까봐 무서워갖고 <laughs> 문 닫고 이렇게 좀 촬영하는 점, 예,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어, 아까 전에 우리 저 웅피디가 먼저 올라와서 참고 영상 딱 이제 액션 영상 찍을 때는 참고로 비가 안 왔습니다. 예, 이런 것도 깨알같이 다 일일이 가르쳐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 우리 결카의 결구님들의 소중한 애마기 때문에 예, 정말 소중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십사 년식 케이 세븐 계속적으로 예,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는 컬러가 뭐죠?
십사 년식 케이 세븐입니다.
이제는 또 오렌지 맞습니까?
또렌지 맞습니다.
예, 이제는 또 오렌지입니다. 예.
<laughs>
또 오렌지라고 또 오렌지입니다. 예. 오늘 케이 세븐은 그냥 이제 뭐 다들 아시잖아요. 국룰 일, 이, 삼입니다. 일, 이, 삼. 예. 이게 뭐라고 이거 하나 해놓으면 도어 트림의 품격이 정말 수직 상승합니다. 수직 상승. 이거 한 포인트를 더 하면 돈 많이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 얼마 더 받노? 우리 오만 원 더 받지.
네.
이거 하나 더 해가 오만 원 추가됩니다. 예. 그리고 오늘 핸들 뭐 폰커버는 또 의외로 또 안 하시더라고요. 예, 이런 예, 중요합니다.
어, 진짜요?
왜냐하면 이 예산이잖아요. 예산 부분에서 어떠한 부분, 어떠한 부분을 약간 다이어트 했습니다.
음.
다음 파스에.
조, 조율을 한 거네.
예, 이렇게 여러분들 예산에 그냥 차종으로 저한테 이제 문의 많이 주실 때 얼마요 이래가지고 제가 그 영상에 이제 풀 세팅하신 분들의 금액을 가르쳐주면 솔직히 이제 뭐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데, 이렇게 이분처럼 본인의 스타일과 예산에 맞게 다이어트 됩니다.
음.
예, 요거 면적 줄이고 요 부분 삭-, 삭제하고 이렇게 되니까 본인이 가동할 수 있는 범위의 예산에 맞춰서 예, 세팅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의견을 이렇게 맞춰드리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언제든지 오셔서 상담하시면 되고. 예. 오늘 이 분도 아주 초슬림하게 세팅한 그 인테리어 restore는 아닙니다. 예, 오늘 어느 정도는 들어가요. 일 열, 이 열 더블 다이아 시트 들어갈 거고, 안전벨트도 들어가고, 핸들도 들어가고, 기어봉, 기어부츠도 들어가고, 일 열 armrest 콘솔 들어가고, 도어는 풀, 예, 삼 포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 예, 예, 케이 세븐의 고질병입니다.
맞습니다. 하나가 더 있죠. 이 K seven 타시는 분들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번 만져보세요. 다 이럴 거예요. <laughs>
예, 이게 이렇지 않은 분들도 이게 딱 대보면 아마 떠 있을 거예요. 이게, 이게 보니까 약간 고질병 같은데 이 부분으로 의뢰를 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오늘도 똑같이 오렌지, 예, 딥 오렌지 컬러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중요한 그 사실 하나를 놓쳤네, 여러분. 이 지금 아임반 이 패드가 있고 이런 게 있다는 거는 솔직히 이 시트에 이게 좀 만족을 못한다. 예, 지금 순정 시트에 불만이 있다. 이런 부분에 이제 반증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오늘 이분이 더블 다이아인데 저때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사례가 있습니다. 더블 다이아 시트인데 사이드 버켓 추가했습니다. 십만 원이면 됩니다. 시트 하나에 십만 원만 금액 업그레이드 하시면 여기에 버켓이 생깁니다. 오늘 이런 그 부분으로 이 평소에 이렇게 순정 시트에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블 다이아 진행해 주심과 동시에 예, 일반 사이드 버켓으로 업그레이드 하셨습니다. 오늘 이것도 평소에 잘 소개되지 않는 부분이라서 오늘 이 영상을 한번 더 주의 깊게 한번 봐주십시오. 유심히. 오늘 이 부분 홍피디 이거, 이거 싸제라네. 예, 본인이 다이 하신 건데 이거 뭐 좀 약간 좀 어설프게 돼 있다고 우리가 할 때 좀 이렇게 좀 텐션 좀 잡아가지고 예, 깔끔하게.
네. 꼬롬하게.
예. 대구에서 오신 우리 결구님, 예, 차 멋지게 결카의 작품으로 한번 변신해서 탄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한동안 우리 원톤만 했죠. 한 가지 컬러 원톤만 했는데 어떤 가죽에 배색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그냥 실, 예, 실의 스티치에 약간 힘을 실어준 거예요.
네, 무조건.
예, 그냥 순수히 오렌지만이 아닌, 예, 오늘 그거 한번 포인트로 보시고, 그리고 일 열 시트 사이드 버켓, 예, 추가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그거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예, 가시죠, 여러분.
가시죠.
K seven 대시보드 커버를 해야 되나요, 사장님?
그렇죠. 계기판
계기판 커버. 아, 생기네.
이게 고질병이라고. 예. 이 부분이 떠가지고 항상 불량으로 이제 그래서 겸사겸사 사람들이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음, 어렵다는 부분을 우리 사장님이 시공 중이십니다. 제가 사장님이 하시니 기대해 주십시오. 끝나고 보시죠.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섬세하게 열을 주는 이유가 무엇이죠?
다림질이지 영원히 뜨지 마라라는 기원과 함께
기원을 담아 파츠를 만들고 계십니다.
K seven. 여러분, 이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그 지금 낮 시간대에 곧 이제 출고를 해야 됩니다. before 영상을 보셨겠지만은 이분은 대구에서 예, 오신 예, 분의 차량이고, 이 full 오렌지의 나파, 그 다음에 더블 다이아. 근데 더블 다이아지만 나는 버킷은 포기 못해. 이래서 세미 버킷으로 연출을 하셨고, 근데 오늘 지금 낮 시간대 출고하다 보니까 지금 위에 뭐가 있죠?
쨍합니다.
예, 너무 강합니다.
햇빛이
너무 강해서 한 일 분만 촬영하면 녹아버릴 것 같은 그런 햇빛 때문에 지금 잠시 지금 주차장 내리막길에 해서 촬영 중이오니 예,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층에는 주차된 차량이 없어요.
저희가 예, 차가 터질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뜨거워서. 그렇죠.
때문에 이렇게
색이 왜곡되거나 예, 이렇게 뭐 진정한 어떤 컬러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사실 그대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강한 자외선 아래에서는 촬영을 되도록이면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자제하고. 오늘은 가성비 쪽으로 갔다고 보는데 삼백만 원 중후반, 그 다음에 벨트 하셨고, 맞죠? 그 다음에 뭐 너무나도 유명한 더블 다이아인데 오늘 중점 포인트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버킷.
예, 버켓입니다. 이분은 버켓을 포기 못해서 이렇게 세미로 넣었습니다. 세미. 예, 세미 버켓.
뭐 그 말씀하셨잖아요. 개인 dye 하신 walk-in 지 것처럼.
어, 예, 이, 아니, 이 볼륨, 이 볼륨이거든요. 이, 이게 생명이 뭐든지 이 볼륨이 딱 짱짱하게 들어가야지만이 생기는 이 볼륨이, 예, 이 볼륨을 원하셨던 거예요. 예, 개인이 이제 그때 하셨을 때는 이 볼륨이 없었거든요. 오늘 더블 다이아 중점 포인트 하나입니다. 오렌지 원톤이 아닙니다. 예, 오버로크 K seven, 예, 블랙으로 딱 깔끔하게, 예, 순정 폰트 사용해서 그대로 박아 놓고, 이 아웃라인, 이 보이시죠, 여러분? 예, 뭔가 실색깔로 포인트는 주고 싶은데, 아, 너무 과하면 어지러울 것 같고, 예, 너무 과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딱 진짜 안성맞춤인 이 바깥의 라인만, 이 보이시죠? 방석까지 이어지는 이 바깥의 라인만 딱 포인트로 블랙 스티치를 준 겁니다, 여러분.
예.
뒤에 밴드도 이렇게 좀 포인트로 이분이 원하시는 블랙 스티치로 이렇게 좀 마감을 했고, 이 등선 있죠? 예, 예, 등에 있는 이 선까지도 모든 헤드레스트, 예, 그리고 이거 주름 잡는다고 거의 뭐 리무진 시트 빰치게 저희가 보강을 해놨습니다.
와, 이거. 와.
이건 뭐 솔직히 이 한번 볼륨감 봐주십시오. 예, 예, 그만 때리라. <laughs> 이것도 막 나파로 해가 싹 순정식으로 딱 퀄리티 한번 봐주세요. 이 뭐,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저희는. 예, 전체 다 이거 진짜 이거 요 부분은 리얼 가죽입니다. 뭐 armrest 쪽이나 신체가 닿는 부위는 전부 다 진짜 리얼 천연 나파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백판 들어갔고요. 이 열에 이게 지금 리무진 아닙니다. 더블 다이아라는, 예, 퀼팅 시트입니다. 예. 그리고 케이 세븐의 국룰 아시죠? 예, 삼 포인트 디테일 컷 한번 봐주시고, 안전벨트는 오 점 들어갔어요. 오 점. 예, 오 점 들어갔고, 그리고 오늘은 또 좀 색다르게 홈커버가 빠졌습니다. 예, 이게 일단 핸들만 포인트 한번 먼저 줘볼게요 라고 해서 핸들 오렌지 들어가고요. 예, 스티치 한번 딱 봐주세요, 웅피님. 무슨 색입니까?
검은색.
예, 검은색. 그리고 지금 기어봉, 예, 기어봉 디테일 한번 봐주십시오. 봐주시면, 어, 야, 예, 예, 예.
아, 물어 뜯고 싶어요. 막 엄청 질겨요.
리얼, 예, 천연 소가죽으로 다 작업해 놨습니다. 여기에는, 예, 최상급, 예, 면피급의 가죽으로, 예, 한 땀 한 땀 바느질 해서 작업을 해놨고요. 예, 위에 이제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케이 세븐은 원 대시보드가 있고요. 앞에 이제 크리스피트처럼 보이는 이 클러스터 계기판 위에, 예, 상부 돔식의 이런 커버가 하나 있는데, 이 아이가 불량이 좀 많더라고요. 하자가 이게 뜹니다. 본딩된 게 순정 붙어서 이게 뜬 차를 엄청 많이 봤어요, 제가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차피 이제 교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순정에 있는 레자가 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는 차원에서 저희 이제 시트 모든 인테리어 컨셉에 맞도록 이렇게 restore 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삼 포인트 아시죠? 케이 세븐의 삼 포인트 항상 기억해 주십시오. 케이 세븐의 삼 포인트, 나파 가죽, 오렌지, blue, white, brown, black, red, 아이보리, 뭐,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컬러. 그리고 지금 매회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가죽이 전부 다 리뉴얼 되었습니다. 열두 가지 컬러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하시면은 바로 스와치 컬러 사진을 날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맛깔나는 색깔이 새롭게 런칭이 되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 컬러로 나는 어떻게 차를 꾸밀 것인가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 수 있고, 예, 저와 또 대화하면 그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요즘 뭐 솔직히 그 비중 있는 대장만 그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는데 이제 좀 골고루 좀 양념을 치주셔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구독 결구 여러분, 예, 결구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발 모든 영상에 짧지만은 예, 댓글 이 이모티콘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발자취만 한번 남겨주시면은 그래도 많은 힘이 되고 예, 영상 예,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예, 예.
강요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좀 해보십시오.
<laughs> 결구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네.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예, 많은 사랑을 받고 싶은 예, 결카로 이렇게 계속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예, 뵙겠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